러시아의 알렉세이 토밀로브.
네, 알렉세이 토밀로브 선수, 예, 형제 선수죠. 러시아 선수 중에 또.
예, 그런데요. 딱 봐도 신체 조건이 좋습니다.
네, 좋아요. 예, 알렉세이 토밀로브 선수 그리고 막심 토밀로브 선수와 둘이 항상 이 아이스 클라이밍을 주름 잡던 그런 선수예요.
예.
네, 그런데 박희용 선수의 질주에 힘입어서 또 열심히 또 분발했던 그런 선수들이기도 해요.
예. 그렇습니다. 좋은 경쟁자이기도 합니다.
예, 예, 좋은 경쟁자예요, 아주. 네,
자, 긴 팔을 이용해서 왼손으로 홀드.
네, 사실 이 청송 월드컵 경기벽에서 그 제일 회 청송 월드컵, 첫, 첫 번째 청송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던 선수들은 지금 다 은퇴를 하고, 예, 생업에, 다른 생업에 종사를 하고 있어요.
예. 아, 한 세대가 지나간 건가요, 그러면?
근데 한 세대가 지나갔습니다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희용 선수는 아직까지도, 예, 세계 정상에 서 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예.
제가 이재용 위원께 또 한 가지 질문이 생각났는데 전체적으로 은퇴를 하는 평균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, 선수?
네네네. 대략적으로 서른두 살 정도죠. 보통 이제 스포츠 종목에서는 이제 삼십 대 중반 정도면은, 예, 정점에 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
예. 아.
이 클라이밍 종목에서 아이스 클라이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삼십 대 초중반 정도. 네. 그런데 대한민국 박희용 선수는 이제 삼십 대 후반, 이제 사십 대를 바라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사적인 자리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.
예. 예.
희용, 어, 이제 희용이라고 표현을 해도, 예, 박희용 선수가 아, 정말 이제는 사실 힘이 듭니다.
예. 아, 체력적으로 또 많이 힘이 드네요.
예, 체력적으로, 예, 본인의 체력을 회복을 시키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
예.
경기 한 라운드를, 예, 치르고 다음 라운드 경기를 치-, 치르기 전까지.
어.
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희용 선수는 그래도 저는 끝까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
이 경기장에 후배들을 위해서, 후배들이 포디움 위에 서는 모습을, 예, 볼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겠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예, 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박희용 선수입니다.
자, 지금 경기하는 자세를 보면 뭔가 독특한 것이 홀드할 때 위보다는 언더로 홀드하는 자세를 많이 취해요.
예. 예, 예, undercling을 많이 지금 취하고 있어요.
예.
예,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오는, 예, 알렉세이 토밀로브 선수고요.
이번엔 오른손 위쪽으로 갑니다.
지금 홀드를, 그 아이스엑스를 위에 열두 시 방향으로 공략을 하는 홀드보다는 아이스엑스를 아래 여섯 시 방향으로 공략을 혼-, 하는 홀드가 훨씬 더 안정감이 있게 배치가 돼 있어요.
예. 예.
또, 예.
떨어졌습니다.
아, 토밀로브 선수 지금 뭐, 예, 본인의 에너지가 다 된 것 같아요.
아이스 X도 함께 떨어집니다. 예.
네, 박희용 선수는 에너지가 충분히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, 예, 경기 감각 때문에, 예, 시간이 다 돼서, 예, 그 자리에서 관중들에게 격려를 하고 <laughs> 내려왔는데요.
예. 점수. 그렇습니다. 스코어는 팔 점 삼사영. 본인도 모든 힘을 다 소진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.
네.